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
2025년 6월 2일 월요일 민수기 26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5월 실록의 계절을 과거로 돌려보내고 6월을 맞이한 지 하루가 지난 둘째 날 아침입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시는 귀한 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말씀을 충실히 따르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부터 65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말씀대로 된다입니다. 민수기 26장 두번째 인구조사, 두번째 인구조사 실시 1절부터 51절. 1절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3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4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5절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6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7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8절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9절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10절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11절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12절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13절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14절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15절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16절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17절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18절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19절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20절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21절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22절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23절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24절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25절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26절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27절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0,500명이었더라. 28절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29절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30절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31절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32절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33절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오글라와 밀가와 다르사니. 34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35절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36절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37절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38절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39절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40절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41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42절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43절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44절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45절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46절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47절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48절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49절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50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51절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가나안 땅 분배 원칙 52절부터 56절. 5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53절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54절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55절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56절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가나안 땅 분배를 받지 못한 자들 57절부터 65절. 57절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58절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59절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60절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났더니 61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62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63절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64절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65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민수기 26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두 번째 인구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40년 전 출애굽 당시와는 다른 새로운 세대의 명단으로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던 1세대는 약속하신 대로 모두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새로운 세대가 등장합니다. 이 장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자들에게는 심판을, 순종한 자들에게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말씀은 시간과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이 축복의 길임을 배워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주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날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